다소 긴 말씀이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가드왕 골리앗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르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추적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 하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전하되 시간을 그에게 줬으므로 시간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곳 지방과 가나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치고 그들은 소와 양과 가지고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 무엇을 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가드에 거주하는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의 네겝 땅을 받았다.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블레셋으로 도피한 다윗의 삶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왕으로 부르신 이스라엘 땅에 거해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믿음의 위인이라 할지라도 거듭되는 고난을 꿋꿋이 견뎌내는 사람은 정말 많지 않은 것입니다. 다윗은 여전한 사울의 추격을 받아야 했고 또한 십 사람들처럼 자기의 지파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 사람들과 항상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같은 지파의 사람들이고 같은 동족인데 이런 사람들과 계속 부딪히는 것은 다윗에게도 큰 스트레스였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다윗에게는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육백여 명의 용사들과 그의 가족들이 다윗만 믿고 쫓아다니고 있는데 다윗이 계속 도망을 다니면 이들도 함께 피해 다녀야 했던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다윗은 현실적인 타협을 하고 맙니다. 오늘 일 절을 보니까 다윗은 기도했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죠. 그의 심중에 생각하기로 생각하고 한 결정이 바로 블레셋으로의 피신이었습니다. 다윗이 피한 곳은 블레셋의 가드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왕은 아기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전에 다윗이 살기 위해서 미친 척했던 바로 그 왕, 막 수염에다 침 흘리고 글적글적거리는 것을 보여줬던 바로 그 왕이었습니다. 아기스는 육백여 명의 용사를 이끌고 투항한 다윗을 반가이 맞아주었습니다. 만일 아기스가 너 예전에 난 그렇게 속여? 하고 다윗을 괘씸하게 여겼다, 교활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다면 이 다윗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을 신뢰하고 그에게 시글락 성읍을 내줄 정도로 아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적은, 이 적의 적은 나의 친구라 여겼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블레셋의 적은 일까요? 정말 그의 삶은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 이렇게 하면서 삶의 낙을 즐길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일 년 사 개월을 블레셋 지역에 있으면서 무슨 행동을 했습니까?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 등등을 쳐 죽였습니다. 자, 아예 그 사람들을 완전히 죽여가지고 다른 소문이 나오지 못하도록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철저하게 그들을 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기스에게 와서는 유다 지역을 치러 갔다라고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람들이 이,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이야기 중에 네게브라는 지역이 나와요. 이 네게브, 성경의 중간중간에 네게브라는 지역은 남방이라고도 해석이 되는데, 그 네게브라는 뜻이 남쪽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남, 이 네게브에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그는 광야예요. 광야이고, 예, 거기에다가 이 사람들이 살기는 하는데 우기가 오면은 여기는 완전히 물이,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고 풀이 파릇파릇 돋아나는 벌판이 됩니다. 그런데 건기가 되면요, 그 시냇물 다 말라버리고 이 강 줄기 흔적만 남는 곳이에요. 자, 그래서 유목민들이 이곳에 이 목, 목축업을 하기 위해서 왔다가 사라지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있다가도 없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 다윗의 비밀을 철저히 지키기에는 너무나 좋은 장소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다 지역에 있는 네게브 지역을 갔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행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는 비록 몸이 블레셋 지역에 있었지만 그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요? 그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는 유다 사람들을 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대적들이었던 사람들을 하나씩 둘씩 멸망시켜 왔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피해서 도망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정말로 불일 듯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만 놔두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비록 몸은 블레셋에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그나마 최대한의 몸부림을 치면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처절한 다윗의 몸부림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큰 교훈이 됩니다. 오늘날 우리들도요, 이 땅에서 살면서 생활의 어려움이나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향의 삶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경우들이 나타나지요. 어떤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주일 성수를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 술이나 담배와 같이 다른 이 다른 사람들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사람들도 있죠. 낙태 시술을 하는 의사들도 있습니다.
어떤 정치가들은 자기들이 입안하는 정책들이 교회를 억압하고 신앙의 미덕을 저해하는 것임을 뻔히 알면서도 그것들을 입안하고 지지하는 정치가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요, 자기들 행하는 것들 다 옳지 못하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런 선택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장로님도 있고요, 권사님들도 계십니다. 자, 이런 선택들 당연히 좋은 선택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욕을 먹기도 하는 겁니다. 또 다른 세상과의 타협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성형수술 어때요? 성형수술. 예, 예, 쌍꺼풀, 앞트임, 뒤트임, 코 세우고 양악수술하고 이거 리프팅하고, 너무 잘 알고 있나요, 제가? 예. 이것도요, 이거 타협 아닙니까? 타협이죠. 왜 타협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보내주신 대로 살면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합니다. 왜 합니까? 하, 예쁜 사람들 아니면 취급을 안 해주거든요. 예쁘지 않으면 살기가 너무 어려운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이 타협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얼굴을 포기합니다. 이혼은 어떻습니까? 이혼이요. 이혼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은 일입니다. 맞잖아요. 하나님께서 부부로 정해주셨으면 같이 살아야죠. 그런데 우리가 상대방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이혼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타협이죠. 사실 이러한 세상과의 타협을 경험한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이 많이 있습니다. 그 선택이 되돌릴 수 없는 결과들을 만들어냈을 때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런 타협이 큰 좌절이고 이것이 결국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갈 용기마저 꺾어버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나 잘못된 선택을 한 다윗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마음을 가만히 놔두지 않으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마음을 불편하게 하셔서 다윗으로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조금씩이나마 충성하게 하고 일하게 하시고 결국 그를 다시 이스라엘로 복귀시키도록 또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인도하십니다. 이후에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그래서요, 결국에는 다윗이 왕이 되잖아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요. 그의 믿음, 그, 그도요, 예수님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그 마음에 찔림을 주시고 밤새도록 통곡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빈 무덤을 찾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사랑까지 고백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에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히는 순교자가 된 것입니다.
자, 우리들 중에 혹시 과거에 세상과 타협한 경험 때문에 죄책감으로 고민하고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은 없습니까? 지금도 그 자기가 선택한 그 타협 때문에 계속해서 고통 속에서 갈등하고 계시는 분들은 안 계십니까? 그러나 그렇게 마음이 혼란스럽고 고민이 된다는 것, 그것 자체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비록 죄를 저질렀지만 이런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바르지 못한 선택을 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은 자리에서 자기 멋대로 가서 일을 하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지금이라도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는 그 마음의 찔림의 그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안에 불붙는 심령을 가지고 성령의 음성을 조금씩 조금씩 따르게 된다면 우리는 이 자그마한 순종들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영광을 봐주시고 또한 우리의 중심의 곤고함을 보시고 우리에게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형편들을 열어가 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다윗을 블레셋에서 다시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끌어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시며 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까? 그것만 생각하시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에서 충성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서 충성하시고 그 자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몸부림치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결국 우리의 삶을 또한 조금씩 조금씩 이끌어 주시고 결국 우리를 다시 한번 주님의 온전한 용사로 주님의 온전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완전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사랑하는 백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이 죄악된 욕심과 타협으로 인하여서 이 잘못된 자리에 거해 있는 우리들의 이 상황에서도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들의 마음에 찔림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음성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죄악되었지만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네. 우리가 그 말씀, 그 성령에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그 음성에 순종하여 마침내 주님의 온전한 용사, 주님의 온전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다시 일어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듯 우리도 우리의 이웃들 결코 포기하지 않고 이웃들에게 또 격려하고 사랑으로 대하고 함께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입니다. 이 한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안에 연약한 지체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어서 육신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 이들을 육신을 통하여서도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